복음 위에서 삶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빛과 소망, 기쁨 되시는 주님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구원을 이루라 전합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구원을 이루라는 것, 조금은 이상하게 들리기까지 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사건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아 이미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입은 우리에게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어가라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 같이 구원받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따르는 삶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우리 안에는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가는 소원을 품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도록 소원을 갖게 하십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는 죄를 사랑하고 내 마음과 뜻대로 행하고 싶었지만 구원받은 이후에는 죄를 미워하고 선한 것을 사모하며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고 바라며 뜻하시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이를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죠. 이를 이루어감에 우리는 신중하고 겸손해야 하겠습니다. 신앙 공동체와 세상 가운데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하죠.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세상이 보았듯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형상, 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어둠이 점점 깊어져가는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맞이하였습니다. 매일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쁘신 뜻 앞에 온전히 순종하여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어가고 우리 속에 주신 하나님의 기쁘신 뜻, 그 소원을 이루어감으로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과 생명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형상, 그 아름다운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밝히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